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한국당은 무슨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입법 쿠테타다 이렇게 좀 막 주장을 하잖아요.
쿠데타는 자기들 전공이잖아요. 그건 뭘?
쿠테타 의미를 <laughs> 아시는지.
예. 예, 정, 그 자기들 전공이라 이런 것도 다 뭐 쿠데타로 보이는 모양인데, 이게 민주당에게 그냥 당리 당략으로 보면 절대로 유리한 제도가 아닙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우리가 정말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음.
이런 제도 하에서는 저희들이 정말 우리 진정성을 국민들한테 훨씬 더 어필해야 되고 가시밭길이 놓여 있습니다.
음.
그리고 내부적으로도 이렇게 제도를 바꾸면 뭐 불이익을 좀 보는 그 의원들이나 지역위원장님들이 계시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제 내부적으로도 다독여야 될 부분도 많이 생깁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시뮬레이션을 해봤을 때 민주당이 손해본다는 것은 그거는 뭐 누구나 다 인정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동안 이제 좀 거대 정당들이 좀 게임하기 편한 그런 선거 제도였습니다.
음.
근데 지금 이렇게 제도를 바꾸면 앞으로 거대 정당들이 국민들한테 훨씬 더 잘해야 됩니다. 원리 봤을 때 그 정치 발전에 기여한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결단을 내린 겁니다.